이번 영상의 제목은 에이디에이치디의 주 치료제 메탈페니데이트라는 주제입니다. 천구백팔십구 년에 국내 제약사 중에 한 군데에서 페니드라는 이름으로 수면 발작, 기면병이죠. 그리고 에이디에이치디에 대해서 사용 승인을 받고 판매를 시작했어요. 근데 안타깝게도 그때 당시에는 성인 에이디에이치디에 대한 진단 자체가 아직 개념이 없던 시절이어서 소아에만 에이디에이치디 승인을 받았거든요. 이천 년대에 들어와서는 메칠페니데이트가 제형이 달라져서 서방형과 오로스 제제가 사용 승인을 받게 되었어요. 천구백팔십구 년 페니드 사용 승인이 됐을 때 사용 범위를 소아청소년 환자에 국한해 있다가 소아정신과 학회의 노력으로 이천십육 년에 성인 환자들에게도 보험 적용을 받아서 오로스 제제, 콘서타지요. 그리고 메디키넷, 이거는 리타드라고 부르는데 여덟 시간짜리 이 두 가지를 처방할 수 있게 되었어요. 이 페니드는 속방형이라고 해서요, 네 시간 작용하고 끝나게 되는데 사실 오남용 우려가 좀 있어서 소아청소년 환자한테만 처방하고 있습니다.